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현재 부안에서 거주 중인 29살 96년생 최규완이라고 하고요. 부안종합사회복지관이라는 곳에서 어르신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일자리 팀이라는 곳에 소속돼 있습니다. 네, 제가 티셔츠에 발판이라고 적은 이유는 이제 남들은 이제 부안에 뭐 인프라가 부족하거나 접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라고 하는데, 근데 저는 부안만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부안만 가지고 있는 뭐 정겨움이라던가 뭐 낭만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, 부안에서도 충분히 접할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안을 발판 삼아 위로 도약하겠다라는 느낌으로 발판이라고 썼습니다. 저는 제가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음악이나 뭐 음악 활동, 뭐 버스킹이나 뭐 기타 치는 거, 노래 부르는 거, 그 음악 활동하는 거에 취미인 것 같습니다. 네, 제 노래 제목은 이도현의 너의 조각들이라는 노래고, 이도현은 작곡가 이름입니다. 그 옆에 보컬 최규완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.
혹시 조금만 불러주실 수 있나요?
사라질 이 밤의 감정들은 잡을 수 없는 너의 뒷모습처럼 사라질 기억의 조각들을 그냥 여기에 담아 내가 기억하면 되겠지. 감사합니다. 제가 방금 키를 좀 낮춰서 해가지고 조금만 올려서 다시 해도 될까요?
그럼 좀 이따 마지막에 한 번 더.
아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요즘 부안에 내려온 뒤로 사회복지관에 이제 다닌 뒤로 일상은 뭐 남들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집, 회사, 집, 회사, 그리고 가끔씩 시간 날 때 뭐 음악 활동. 네. 네, 저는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일자리 팀에 속해 있습니다.
제가 대학생 시절 때 같이 재능 기부를 하던 친구들이 있었거든요. 음악으로. 재능 기부를 하다 보니까 사회복지에 좀 눈이 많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사회복지라고 하면 굉장히 폭이 엄청 넓잖아요. 저는 음악을 통해서 사회복지에 관심을 이제 많이 갖기 때문에 이제 이쪽도 한번 공부해보는 게 좀 좋을 것 같다, 뭐 한번 시작해볼까, 재밌을 것 같다, 약간 이런 느낌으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제가 봉사활동 하던 때 이제 일을 하나 말씀드리자면, 어르신들, 어린이들, 사람들이 많은 장소에서 이제 버스킹을 하게 됐는데, 이제 그 중에서 한 분이 이제 노래를 듣다가 눈물을 흘리셨어요. 이제 그때가 나도 이제 누군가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좀 보람차다, 그때 좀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. 딱히 힘들거나 당황했던 건 없는데, 제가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이제 상대하는 일이다 보니까 어르신들의 이제 말 뜻이나 이런 거를 가끔씩 알아듣지 못할 때가 종종 있거든요. 그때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. 약간 어르신들만 알 수 있는 말이 있잖아요.
사투리 같은 걸 얘기하시는 그런.
네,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단어가 구체적인 상황이 기억이 안 나서. 네, 앞으로의 행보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아직 자세하게까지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, 지금 제가 음악도 하면서 사회복지에 관심이 있어서 복지관에 이제 들어가서 사회복지사라는 직업도 가졌고, 계속 하다 보면 당장 이제 나중에 목표나 뭐 이루고 싶은 거 당장 이렇게 자세히 생각은 안 나지만 지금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이제 또 다른 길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많이 느끼실 것 같은데, 시골이 고향이신 분은 물론 자기의 뭐 마을이나 뭐 집에 오면 편하기도 하겠지만 서울이나 뭐 해외를 갔다 와보면 이게 좀 항상 저는 이제 부안에 올 때마다 밀려오는 좀 공허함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단순히 제가 부안 사람이어서 그냥 좀 큰 곳으로 가고 싶다는 그런 게 큰 것 같습니다.
일단 첫 번째는 현실적으로 직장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일단은 부안에 있는 이유가 가장 큰 것 같고, 두 번째는 아까 티셔츠에 발판이라고 적어놨는데 부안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많고 잠재되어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부안을 발판 삼아서 높은 곳으로 도약하려고 지금 부안에서 준비하면서 몸을 웅크리고 있는 중입니다.
대표님, 아까 노래 부른 거 아니고 혹시 이거 제 콜라를 마이크로 3번 네.
네. 아, 콜라요. 네, 그럼 제가 한번 다시 할까요?
네. 네.
사라질 이 밤의 감정들은 잡을 수 없는 너의 뒷모습처럼 사라질 기억의 조각들을 그냥 여기에 담아 내가 기억하면 되겠지. 감사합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끝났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.
아, 더워 죽을 것 같아요.